에어프라이어, 이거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만큼 요즘에는 신혼집, 자취방 너나 할 거 없이 필수적인 가전제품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래서인지 많고 많은 제품 중에 우리 집에 맞는 용량은 몇 리터인지, 어떤 형태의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지 고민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에어프라이어를 살 때 고려해야 하는 것과 2025년 실제 판매량 그리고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추천 제품까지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에어프라이어 사려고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신청해보세요. 먼저 에어프라이어를 고를 때는 용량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취방이나 1, 2인 가구라면 3에서 5리터로도 충분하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하시거나 가족이 3, 4명 이상인 집에서는 최소 7리터 이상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에어프라이어는 바스켓형과 오븐형 두 가지 디자인으로 나뉩니다. 바스켓형은 손잡이로 바스켓을 넣고 빼는 구조로 비교적 공간을 덜 차지하고 세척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오븐형은 오븐처럼 문을 여닫고 내부에 트레이가 있는 형태인데요. 공간을 좀 더 차지하지만 그만큼 많은 양의 조리가 가능하고 유리문으로 조리 상태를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셋째, 청소와 관리의 편의성도 꼭 챙겨보셔야 되는데요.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을 다루는 제품인 만큼 위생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내솥이 분리세척이 되는지, 내부가 스테인리스인지 코팅인지에 따라서도 세척할 때 큰 차이가 나는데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비교적 관리가 쉬운 올 스테인리스 제품이 많이 사용되는 추세입니다. 그럼 이 기준들에 맞게 2025년에 추천하는 제품 딱 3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이닉 3세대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이 제품은 7리터 용량의 바스켓형으로 쿠팡에서만 2,000개가 넘게 팔릴 정도인데요. 그만큼 바스켓형 에어프라이어의 대표격 제품입니다. 사각형 바스켓으로 깊이와 넓이가 커서 많은 재료도 한 번에 조리할 수 있는데요. 바스켓, 내부 부품, 나사까지 전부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부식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가 투명창으로 되어 있어서 바스켓을 열지 않고도 요리하는 과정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 직관적인 터치식 LED 디스플레이와 간편 메뉴 버튼으로 어린아이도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쿠팡 할인가 기준 13만원대로 동급 대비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필립스 2000 시리즈 에어프라이어인데요. 이 제품 역시 바스켓형으로 용량은 4.2리터, 6.2리터로 나뉩니다. 에어프라이어 원조 브랜드답게 특허받은 회오리판이 있는데요. 뜨거운 공기를 360도 빠르게 순환시키는 이 기술 덕분에 냉동식품도 속까지 골고루 잘 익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 조리 프로그램도 다양해서 요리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주 하는 메뉴는 자동으로 세팅해두면 터치 한 번으로 온도와 시간이 세팅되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4.2리터 기준 9만원대입니다. 세 번째는 쿠진아트 컴팩트 에어프라이어 오븐입니다. 이건 9리터 용량의 오븐형 제품인데요. 컴팩트한 사이즈지만 넉넉한 용량으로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3, 4인 가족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에어프라이 기능뿐 아니라 재료의 표면을 노릇하게 굽는 broil 기능, 음식을 간단히 데울 때 사용하는 데우기 기능 등 6개의 기능 설정 다이얼이 있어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내부는 특수 코팅 처리되어 있어서 젖은 천이나 스펀지로도 청소가 가능하고 외관이 투명창으로 되어 있어 조리 과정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쿠팡 최저가 기준 12만원대.
정리하자면 1, 2인 가구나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해먹지 않는 편이라면 사용이 간단하고 세척도 간편한 아이닉 3세대 혹은 필립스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반면에 3, 4인 가구에 스테이크, 베이커리 등 다양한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쿠진아트의 컴팩트 에어프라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소개해드린 제품의 최저가 구입 정보는 화면 좌측 하단에 이 버튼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참고해보세요. 에어프라이어도 한번 사면 꽤 오래 쓰는 가전제품인 만큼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 알려드린 용량, 형태, 세척 편의성 이 세 가지만 잘 체크하셔도 실패 없는 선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고민을 덜어드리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